예, 주님 안에 이 주일 오후도 주님께 더욱 의탁하고 또 예배하며 나아가시는 모든 분들 주님께서 진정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강원도에 산불 피해가 있어서 우리 온 국민들이 또 온 성도들이 정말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마음이 좀 아프지요. 근데 또 엊그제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꽃샘추위라고 눈이 왔는데 설악산에도 눈이 왔대요. 한편에선 그렇게 산불 피해가 있고 똑같은 하늘인데 또 이렇게 눈이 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울에서 봄으로 또 봄이 더 깊어질수록 우리나라 땅에서는 이 꽃샘추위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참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는 기온, 날씨 속에, 날씨의 변덕 속에서 우리가 참 생활하기가 좀 불편하게 되기도 합니다. 기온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불규칙하게 반복되면은 인체에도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기온차 때문에 감기나 몸살에 더 걸리기도 쉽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의 성품이 있지만은 기분파 아시죠? 기분이 좋고 막 분위기가 업되면은 확실하게 무슨 일을 하든지 또 사람들하고 잘 어울리는 이들, 기분파 그럽니다. 근데 이 기분파에 갖고 계신 분이 기분이 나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유, 그럼 아주 그냥 주변 사람들이 아주 힘들어질 겁니다. 좋은 기분만큼이나 나쁜 기분도 굉장히 또 외향적으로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또 쉽게 말하면은 좀 변덕스러워지게 되겠죠. 예, 뭐 성장기의 자녀들 역시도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좋은 것을 사다 주시든지 건네주게 되면 그렇게 좋아하다가도 아빠, 엄마, 나 이거 해줘. 야, 그거는 좀 안 돼. 너한테 아직 총은 너무 위험해. 에이 해가지고 애가 한번 삐지고 들어가면은 부모님한테도 참 그것이 이 짐이 됩니다. 예, 이렇게 좀 날씨와도 같이 사람의 감정도 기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고 젊을수록 감정의 기복은 더욱 크기 마련입니다. 예, 그러면서 중년이 지나고 장년이 지나고 인생의 원숙한 경지에 들어가실수록 기분을 어느 정도 절제하고 통제하는 방법들을 다 지니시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날씨도 우리 인체도 인생의 마음도 그러한데 알고 보면은 우리 존재의 근원이 되는 영혼도 역시 이와 같은 기복, 변덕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세는 늘 변화무쌍합니다.
주님 앞에 좀 한결같이 온전한 마음을 좀 지니고 살면 참 좋겠는데, 어제 오전에 은혜 받은 그 감성, 또 그 느낌, 그 뿌듯함을 계속 좀 지니고 살아가면 좋겠는데, 예, 마치 길가에 뿌려진 어, 나달처럼 금세 사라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새가 와서 쪼아 먹듯이 내가 은혜 받았던 경험들을 금세 보이지 않는 새들이 와서 이렇게 쪼아 먹거나 가져갈 때가 생깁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인물, 지지난주에도 나왔던 이 르호보암, 여러분 우리가 한번 오늘도 거울로 삼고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지난 시간에 나라의 무려 삼분의 이를 잃습니다. 열두 개 지파 중에 열 개 지파가 이제 갈려져 나갔죠. 여로보암을 필두로 해서 다 나갔습니다. 어쩝니까? 이제부터라도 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애를 씁니다. 남아있는 지파가 두 개입니다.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이 땅에다가 성벽을 굳건하게 쌓고 지휘관들을 임명해서 군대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저 북쪽, 갈라진 북쪽 이스라엘에서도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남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고 제사장도 원하는 사람들을 아무나 막 세우니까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이 북쪽 땅에서는 발붙일 이 땅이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뭐 레위 사람들은 지파의 땅이 따로 없는 것이죠. 각 지파에 살면서 그 지파에서 레위인들을 위한 밭들을 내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 지파 안에서 성소를 만들 때, 그리고 또 뭐 예루살렘으로 이동해서 제사를 지낼 때 많이 돕게끔 했었던 것이죠. 근데 이제 그럴 수가 없게 됐던 겁니다. 그 지역에 금송아지 신상들이 세워지고 임의로 제사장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들이 있는 곳에서 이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은 레위인과 제사장들을 통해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역대하 <clears throat> 십이 장에 앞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삼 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삼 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무리가 몇 년 동안을? 이라고 제가 읽었죠? 몇 년이요? 삼 년 동안을, 고작 삼 년간은 다윗처럼 솔로몬처럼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안 나옵니다. 정말 삼 년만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모자라는데 세월이 지나니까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레위인들, 제사장들, 저 남하했던 그 하나님의 인도자들한테 가르침을 받아서 계속됐으면 옳았는데 이제 또 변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진 다음부터 이 르호보암이 또다시 바뀌었습니다. 이를 온 이스라엘이 본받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백성들, 국민들, 팔로워들의 존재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그 지도자들에 대해서 이러니 저러니 말들은 다 합니다. 르호보암에 대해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아유, 우리 동족들 그렇게 공사를 시키더니 저거 보라고 열 지파나 갈라져 나갔다고, 우리 두 지파도 어떻게 하느냐고, 얼마나 많이 또 노역을 시킬 것인가, 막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 그리고 여러 주변에 있는 우상들을 섬기는 거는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은 많이 해도 결국은 지도자를 따라가고야 마는 것이 이 대중들의 이 속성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움받은 지도자란, 한 가정에 세움받은 가장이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지요? 자녀들도 역시 그렇습니다. 정말 결국은 부모님의 뒷모습을, 그 그림자를 그대로 따라합니다. 해라, 이렇게 하면 정말 복받는다, 이렇게 해야지 정말 성공적인 삶을 산다, 귀에 못이 박히게 해도 아이가 그걸 들을까 말까입니다. 근데 어느새 부모님의 습관, 부모님의 버릇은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이 자녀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유, 피곤해가지고 대자로 뻗어서 잔다. 아이도 어느새 그거는 가르치지 않아도 또 따라합니다. 은근히 부모님들을 다 그냥 말 안 해도 닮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에는 하나님이 이런 판국에 되니까 이 유대 땅에 이민족을 보내셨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왔습니다. 예루살렘을 함락시켰습니다. 그리고 성전 속에 갖은 유물들이 있었는데, 보물들이 있었는데 다 가져갔습니다. 금방패 솔로몬 때 만들어가지고 채워놨던 거를 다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채우려고 놋으로, 구리로 방패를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런 일을 한번 겪고 나니까 왕과 백성들의 자세를 오늘 본문에도 잘 보세요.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하나님이 침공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배반했다가 재앙이 오면 되돌아왔다가 좀 괜찮아질만 하면 다시 그냥 개개인이 임의대로 원하는 대로 옛날 모습으로 되돌아가 버립니다. 영적으로 한결같이 온전히 한 길만을 걸어가지를 않습니다.
역대하 십이 장 칠 절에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기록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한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방금 읽었지요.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한데 얼마나 구하신다고 했습니까? 얼마나요? 조금 구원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구원하면 했고 멸망하면 했지 이렇게 구원했다고 하는 구절이 없습니다. 조금 구원하여 멸망만 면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망하지만 않았지 계속해서 게릴라와도 같이 침략이 소소하게 계속 일어나고 민심은 날로 불안하고 흉흉한 일들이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나라가 시끄럽긴 했습니다. 어쨌든 멸망만 안 당하게끔 됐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생활하다가 이민족들이 쳐들어오면 아이고 하나님 부르짖는 모습인 것이죠. 하나님이 구해주시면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르호보암 유다 백성들의 모습이 현대 신앙생활의 한 단면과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참 우리도 현실에 두 발을 디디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꼭 필요해질 때 하나님을 절실하게 부르짖습니다. 그러다가 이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어제도 오늘도 평온한 일이 계속되다 보면은 그때 가졌던 그 갈급함이 사라지게 되곤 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 삶의 모습들을 이 르호보암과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익숙해지면 여러분 꾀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 어려움이 올 때만 주님을 찾지, 위기만 넘기면 되겠지. 아이고 이번이 다행이다. 아이 그래. 자, 이번에 그때 그 채무가 끝났고 그 사람의 괴롭힘이 끝났고 분쟁이 끝났고 화합이 되고 합의를 잘 봤어, 넘어갔어. 이제 그 다음서부터 언제 기도했냐는 듯이 또 언제 그래 갈급하게 금요 기도회를 나왔든지 뭐 오후 예배까지 그냥 풀타임으로 예배를 했든지 에이, 이제 이쯤 하면은 뭐 하면서 나도 느슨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이 무렵 유다 민족이 정말 그랬습니다. 애굽이 침공하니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다 그랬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 무렵에 유다 민족이 그랬을 때 하나님이 구해 주시되 얼마나요? 조금만 구원하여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한테도 역시 꾀가 날 때 하나님이 응답은 해주실 거예요. 근데 꾀를 쓰게 되면 어떻게 응답해 주실까요? 조금만 응답해 주실 겁니다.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조금만 구원하신다. 응답하신다. 예. 여러분, 하나님도 사람의 꾀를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어요? 우리 사람의 꾀를 모르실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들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잘 반면 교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성경에 따르면은 르호보암은 끝내 악을 행한 왕으로 기록되고 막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역대기 말씀 속에 좀 반짝할 때가 있었다는 게 좀 다행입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겸비할 줄 알았다는 거. 그리고 어, 어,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성읍을 다시 구축할 줄 알았다는 거 좀 다행입니다. 근데 끝까지 가지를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르호보암이 전 선대 솔로몬 왕에 비해서 그냥 초라하게 저 북이스라엘의 왕들처럼 사라져 가기까지 그의 그 지나온 모습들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사람의 행동이 이렇게 되기까지 주변 사람들의 영향을 무시 못합니다. 그가 어떤 자들을 데리고 썼는가, 또 그의 주변의 사람들은 누구인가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에게는 옛 노 대신들보다 젊은 신하들을 늘 곁에 있었습니다. 곁에 있는 그 친구 같은 신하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백성들이 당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노역을 너무 많이 시켰소 이야기했을 때 노 대신의 말을 안 듣고 그 친구들의 말을 들어가지고 그래, 내가 우리 아버지보다 더 센 채찍을 가지고 너희들을 다스릴 것이다, 강압적으로 나오게 됐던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르호보암의 부모는 또 누구겠습니까? 아버지야 솔로몬입니다. 근데 어머니는 오늘 말씀에 나아마라고 나와 있습니다. 족속은, 민족은 암몬 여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아마라 암몬 여인이더라 한 다음에 구절이 바로 바뀌어서 르호보암이 마음을 오로지 하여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함으로 악을 행하였더라. 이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마치 두 구절을 그냥 잇대어 놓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묘한 암시가 들어 있습니다. 그가 사십 세의 왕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어머니의 이름이 바로 앞에 나오거든요. 여러분, 돌아가신 왕의 부인, 현 왕의 어머니, 우리 궁중관습으로 뭐라고 부르죠? 두 글자로요?
살아있는 왕의 부인은 대비마마, 왕비라 그러고 왕의 어머니를 무슨 마마라 그러죠? 예, 태후라고도 얘기하죠. 태후. 예, 대왕 대비마마도 있지만은 황제를 쓰는 곳은 태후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도 유대민족에서도 태후가 참 중요했습니다. 솔로몬의 어머니가 누구였죠? 실은 다윗이 좀 부정하게 출산한 아들이 된 거죠. 예, 밧 누구죠? 밧세바가 이 솔로몬의 어머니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시의 태후가 곧 밧세바였던 것이죠. 르호보암의 어머니 나아마, 이 태후였습니다. 사십 세의 왕이 되었어도 또 그렇게 산전수전을 겪어봤어도 끝까지 악을 행하기까지 어머니의 영향하에 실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나아마 암몬 여인, 솔로몬한테 부인 처첩이 몇 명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예, 굉장히 많죠. 예, 왕비만 한 삼백, 빈장 첩들만 칠백 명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정략 결혼으로 또 뭐 좋아서 데리고 왔지요. 천 명의 처첩 중 하나가 나아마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나온 것이 이 르호보암이었습니다. 또 어느 족속이에요? 유대 민족이 아니라 암몬 여인이라는 것이죠. 우상을 섬기던 암몬의 관습에 푹 젖어 있었던 여인이 태후가 되고 그 아들이 돼서 르호보암이 됐던 것입니다. 아들이 사십이 넘어서 왕이 돼서도 영향은 계속해서 미치고 마는 것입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이렇게 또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항상 편치 않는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만 그대로 닮았으면 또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어, 아무래도 여러분, 아유, 왕비하고 그 후궁들이 천 명이 되는데 그 아들들이 또 많이 남았겠지요. 아유, 근데 아버지는 한 명이에요. 그 아버지를 얼마나 자주 만날 수 있을까요? 아들들 다 모여 해가지고도 아마 이 본당을 꽉 채우고 남았을 거예요. 그럼 그 아들들 그 한 사람 한 사람 곧 될 수가 있었을까요? 천하의 솔로몬이라도 하나님 잘 믿었을 때의 지혜를 가지고 일대일 관계를 맺었으면 좀 나았을지 모르는데 후대의 솔로몬은 많이 좀 타락을 했지요. 예, 천 명의 처첩들 사이에 있는 그 자손들 본인도 제대로 관리를 못했을 겁니다. 결국 그 아들은 누굴 더 많이 만났겠어요? 아버지겠어요? 어머니겠어요? 어머니였을 확률이 높죠. 근데 그 어머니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던 유대인이라기보다 암몬 사람이라는 겁니다. 남편 솔로몬을 바라보서라도 좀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으면 좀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결국 가정의 곁에 또 영향력 있는 부모 또 내지는 리더의 위치에 있는 분한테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어머니, 이방인 어머니, 우상 숭배하는 어머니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렇게 영적인 기복이 심해지고야 말았습니다. 저희가 요즘 공동으로 묵상하면서 설교 준비하는 이 왕들의 이야기 책에 실은 나와 있는 내용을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정말 신빙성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린 오늘 이 말씀을 거울 삼아서 주님 앞에 한결같은 영적 자세를 갖고 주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 시간 더욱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새 힘을 얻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린 동료들을 항상 슬기롭게 또 하나님을 공경하는 이들을 두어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할아버지 다윗을 보세요. 다윗도 백 퍼센트 의인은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여러분 누구한테 기름 부음을 받았죠? 예, 사무엘한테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이 조금이라도 타락하게 될 때 정말 직언을 서슴지 않았던 선지자 누구였죠? 두 글자로 나단, 나단 선지자의 조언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아들한테 갔었던 아히도벨이라는 아주 모사가 있었습니다. 내 편에 우군이 많지 않으면 아히도벨의 지략에 우리 팀이 또 다윗 자신도 위험합니다. 그때 다윗 옆에 또 다른 모사, 또 다른 지략가, 어떤 친구가 있었죠? 후, 후새라고 하는 동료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들이 늘 다윗 곁에 있었던 것이죠. 제사장 사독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조금 살인은 많이 했지만 요압이라는 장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솔로몬으로 대가 바뀐 다음에도 나단 선지자가 초기에는 그 궁정에 같이 있었습니다. 제사장도 같이 있었습니다. 아비아달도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 말기가 돼서 스스로 외교를 하려다가 정략 결혼을 그렇게 많이 해가지고 예, 정말 왕후의 빈장의 천명을 거느리게 되고 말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르호보암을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하들은 노 대신이 많습니까? 젊은 신하들이 많습니까? 친구 같은 젊은 신하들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머니와 어머니이자 태후인 나아마의 영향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아내하고 첩을 몇 명 뒀다라고 나오나요? 아내를 열여덟 명, 첩을 육십 명을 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왕으로서의 하나의 치세라고 보겠지만은 그 여인들도 그 배우자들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가? 이방 족속 출신이라면 또 역시 마음을 많이 흔들었을 것입니다.
시집을 오면서 자기가 믿던 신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기 방에다가 차려놓는 것입니다. 일찍이 신명기 십칠 장 십칠 절에 그랬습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왕, 장차 왕을 세울 때 꼭 명심하라. 하나님이 주셨던 계명이었습니다. 곁에 미혹할 이들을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남자 왕한테는 왕비를, 또 여왕이라면 또 역시 여왕의 남편한테도 역시 미혹당할 자를 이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곁에 어떠한 이들이 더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전도할 목적이 아닌 한 우리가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은 더 좀 멀어지게 되곤 합니다. 왜냐하면 같이 다니던 곳이 신앙을 갖게 되면 잘 안 가게 되는 곳이니까요. 야간의 회식이라든가 이 차, 삼 차 같은 거 믿는 사람들은 잘 안 가죠. 예. 전도할 목적으로 뛰어들어가지 않는 한 안 가게끔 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믿음의 동료들을 곁에다가 많이 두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하루 이곳에서 예배를 드릴 때 옆에 계셨던 분, 나와 같은 목장에 계셨던 분, 나와 같은 선교회에 있는 지체, 나와 같은 봉사기관에서 함께 사역하고 함께 봉사하고 있는 지체, 여러분 정말 소중한 지체들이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친구분들 가운데 교회를 다니시는 믿음의 동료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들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나단이 되고 사무엘이 되고 후새가 되고 정말 좋은 믿음의 동료로서 더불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관계 속에서 우리는 정말 미혹당하기가 쉬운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르호보암을 거울 삼아서 한번 우리의 삶도 돌아보았습니다. 우리도 기쁨과 슬픔이, 성공과 실패가, 좋은 기분과 힘든 기분과 나쁜 기분이 늘 교체하는 가운데, 교차하는 가운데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저 비구름 뒤에도 햇빛은 늘 떠 있는 것입니다. 구름과도 같이, 구름이 흘러가듯이 우리 현실도 바뀌지만 그 뒤에 있는 태양과도 같이 하나님의 빛은 한결같이 여러분들에게 향해 있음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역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하게 한결같이 주를 바라보고 나아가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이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찬송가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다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